댓글이라니 당장 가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뼈해장국인데 거기다 보리밥도 같이 판다고요? 미쳤다. 착한 업소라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가격도 착해요. 8,000원? 음식이 나왔는데 구성이 너무 좋아요. 짠! 이렇게 먹음직스럽다니 나물 종류 좀 보세요. 이거 찍다가 침 나왔습니다. 열무김치도 살포시 올려서 당장 내 입으로 들어왔! 밥그릇 보이시나요? 이게 다 제 배로 들어갈 아이들입니다. 뼈해장국은 된장 베이스로 되어 있어서 보리밥이랑 같이 콜라보해서 먹으니까 진짜 극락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또 저는 개인적으로 보리밥이 제 취향이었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긴 음식 이름이 뭐게요? 바로 참기름과 비벼 먹으면 끝! 무튼 추천해주셔서 너무 잘 먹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충청도 맛집 추천해주세요. 저 다른 맛집 또 가볼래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비비비!